호텔이나 식당 예약하고 가지 않는 노쇼 안 됩니다. 치매 노쇼 됩니다. 치매는 예약하지도 가지도 말아야 합니다. 치매 노쇼합시다. 이번엔 치매 국가책임제에 대해 알아봅니다. 치매 국가책임제는 치매는 개인 차원이 아닌 나라 차원에서 책임지고 치료해줘야 한다는 점을 표방합니다. 치매로 인한 고통은 개인과 가족, 그 주변만이 아닌 국가가 함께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치매가 그만큼 우리 사회를 파괴할 수 있는 무섭고도 위협적인 질병으로 다가왔기에 이를 공동으로 책임지고 이겨내야 한다는 것을 지향합니다. 역대 정부 차원에서도 치매를 극복하자는 슬로건은 정책으로도 표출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아이의 공약 일 호로 치매 국가 책임제를 내걸었습니다. 정부가 앞장서서 치매를 극복하는 데 노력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시정연설을 통해 가계의 의료비 부담을 대폭 줄이고 국가 책임을 높였다며 치매안심센터와 요양시설 등 치매 국가 책임제 시설을 확충하도록 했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치매 국가 책임제에 오천팔백억 원을 투입하고 검진 연령을 육십육 세에서 오십 대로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치매 관리 연령을 대폭 낮춘 것입니다. 이는 국가 치매 알앤디 중장기 추진 전략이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치매와의 전쟁을 본격화하겠다는 의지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시월 현재 문재인 정부의 치매 국가 책임제 공약은 어느 정도 실행됐을까요? 점수로 따지면 몇 점 정도일까요? 그에 대한 단초는 지난 구월 보건복지부가 뿌린 보도자료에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매년 구월 이십일일은 치매 극복의 날인데요. 보건복지부는 이날을 맞아 제십삼 회 치매 극복의 날 행사를 했는데 이를 앞두고 문재인 정부의 치매 국가책임제 시행 이후 삼 년 달라진 점과 달라질 점이라는 공식 자료를 냈습니다. 여기에서 정부는 치매 국가책임제 계획에 따라 치매안심센터를 통한 치매통합서비스 제공, 장기 요양서비스 확대, 의료지원 강화, 치매 친환경 조성 등 종합적 치매 지원 체계를 구축해왔다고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나아가 돌봄 경로에 따른 치매 환자 관리 체계 구축, 치매 관리 사업 내실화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제사 차 치매 관리 종합계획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치매 극복에 대해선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인 김정숙 여사도 관심이 큽니다.
안녕하세요. 서로의 안녕을 바라는 마음이 평소보다 절실한 때입니다.
김 여사는 이날 행사에 영상 메시지를 보내 본인 또한 치매를 앓고 계신 어머니를 둔 치매 가족 중 한 사람으로서 그동안 치매 극복을 위해 애쓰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제십삼 회 치매 극복의 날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과 거리두기에 휘청이며 치매 환자와 가족들은 누구보다도 힘든 하루하루를 견디고 계실 것입니다.
전부터 김 여사는 치매의 국가 책임제에 대해 그 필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로망은 치매 노인의 아픔이 그대로 전해져 오는 영화죠. 관록의 이순재, 정영숙 배우가 열연했습니다. 예전에 이 영화를 김 여사가 관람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치매 파트너 이백여 명도 같이 영화를 봤는데요. 김 여사는 치매를 공포가 아닌 일상 속 평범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며 치매를 국가가 책임지는 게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대통령 부인도 일찌감치 치매 국가 책임제 정착을 거들고 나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치매 국가 책임제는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특히 올해는 지구촌은 물론 우리나라를 덮친 코로나십구 극복이 당장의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치매 극복에 대한 화두가 코로나에 밀린 듯한 느낌도 듭니다. 하지만 치매 관리와 극복에 대한 우리의 과제가 해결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치매는 인간 존엄을 해치는 질병입니다. 개인은 물론 가족, 주변, 사회를 무너뜨리는 인류 공동의 적입니다. 게다가 요즘엔 치매 연령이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마냥 방치하다간 코로나 이상으로 우리 주변을 속속 파고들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표방한 치매 국가 책임제. 현재로선 빼어난 점수를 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아직 임기가 많이 남아있으니 보다 큰 성과를 기대합니다. 다만 정부 차원은 정부 차원이고 개인 차원의 치매 관리와 극복 노력 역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외쳐봅니다. 치매, 노쇼합시다.